그 누구 하나 동의하지 않았음에도 스스로 대장이라고 하는 한심한 헐렁이 가짜 대장 다오를 밀어내고 무시무시 로드마니로부터 우리 모두를, 특히 나를 보호해줄 강력한 슈퍼대장이 탄생했으니 그가 바로 물풍선의 지존 배찌님이시다.
물풍선 헐렁의 대장 자격은 일단 인정할 수 없어. 난 아직도 대장 자리에서 물러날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고.
슈퍼대장은 달리기의 신 나 세이버 등에 착한 보석을 꽂고 명예로운 부밀 어린이 대장이 되어라. 어서 빨리.
아이쿠야. 어, 어, 어. 우와, 내가 꽂으면 내가 명예로운 부밀 어린이 대장이 된다. 주면 되잖아. 어, 아이쿠야. 어, 어, 내가 꽂으면 내가 명예로운. 내가 뺏은 거 아니야. 배치가 놓친 거지. 너 자꾸 놓치지 마. 나만 욕먹으니까.
어, 아이쿠야.
어, 우와, 내가 꽂으면. 왜 자꾸 보석을 놓쳐? 너 지금 나 시험하는 거야. 대장 자리에 연연하는 구차한 내 밑바닥까지 보고 싶은 거니? 아, 그런 거구나. 너 정말 못됐다. 그래서 넌 대장감이 아니라고.
대장 될 자격은 물풍선이 말해준다. 배찌 물풍선.
슈.
보석 하나 꽂기가 이렇게 힘들어서야 원. 어? 배찌, 너 어디 가냐?
여행.
뭐? 화가 난 로드마니가 우릴 노리고 있는데 여행을 가다니 말도 안 돼.
넌 우리가 뽑은 슈퍼대장이잖아. 우릴 보호해줘야지.
이 녀석들 혼내줄 테다.
응? 어, 어, 어.
아주 많이.
슈퍼대장!
자,
배지야.
슈퍼대장!
로드마니가 아이들을 혼내는 걸 내가 막는다면? 배지 잘 가! 잘 가! 두 사람 다 모인 거야?
우릴 부른 이유가 뭐야? 그것도 비밀 방공 참호에서.
음, 너희들에게 중요한 비밀 임무를 맡기기 위함이지.
뭐?
비밀 임무?
<clears throat> 배지의 물풍선과 똑같은 물풍선을 만드는 기계를 개발해줘.
물풍선 제조기계?
아무래도 어려운가?
천재 발명가 에띠가 못 만드는 기계 따윈 없어. 삼류기술자 모스라면 모를까.
이론만 늘어놓는 공상가인 네가 어떻게 물풍선 제조 기계를 만들 수 있다는 거지? 나야말로 의문이 드는데?
뭐? 이론만 늘어놓는 공상가?
넌 날 삼류 기술자라고 했잖아!
싸우지 말고 같이 만들어봐. 에띠 넌 이론에 강하고 모스 넌 기술 능력이 뛰어나니까 서로서로 큰 도움이 될 거야.
모스가 내 보조 기술자로 일하겠다면 받아주겠어.
누가 할 소리? 네가 내 보조로 일하겠다면 몰라도 네가 내 보조야!
네가 내 보조야.
아니야, 너야! 아니야, 너야!
그럼 각자 만들어.
난 이런 물풍선을 만들어 보이겠어. 제품명 연속식 스피드 버블탄 발생기. 특징은 매우 빠르면서도 연속적인 물풍선을 만든다는 거야. 대단하지?
오, 대단해.
자, 내가 만들 물풍선 기계는 제품명 초용량 거대 버블탄 발생기. 이 기계의 특징은 배지 것보다 스물아홉 배 큰 물풍선을 만든다는 거야. 환상적이지?
환상적이다.
물풍선 제조기계 핵심은 스피드야.
무슨 소리? 물풍선의 크기가 중요해!
에띠와 모스가 만든 물풍선 제조 기계만 손에 넣는다면 로드만이 충분히 제압할 수 있어.
우와!
마을을 청소해. 청소해. 좋았어. 난 물풍선 제조 기계를 통해 다시 대장이 될 거야.
아이들을 혼내줄 거야. 아주 많이. 물풍선을 맞고 도망치는 날 비웃었으니까. 그, 그래서 자존심이 상했으니까.
하지만 배지의 물풍선 공격을 막지 못하면 혼낼 수 없죠.
나도 알아. 배지가 없어야 아이들을 혼내줄 수 있다는 건. 그래서 더 화가 나는 거란 말이야. 배지가 없어질 리가. 어라? 없으니까. 배, 배지다.
<laughs>
어, 어디가?
여행가.
여행? 이렇게 되면 마을에는 내 자존심을 짓밟은 힘없는 아이들만 남았다는 얘기가 된다. 왔다. 아이들을 혼내줄 철저의 기회가. 못들해. 배지에게 여행 잘 다녀오라고 손 흔들어. 응? 웃는 얼굴로.
잘 다녀와.
응, 가자. 아이들을 혼내주자.
로드마니가 아이들을 혼내주러 오고 나도 같이 숨자. 난 걸음이 느리잖아. 너희들이 도와줘야 해. 치사한 녀석들, 날 이제 어떡하라고. 어, 어, 날 도와주러 온 멋진 이 녀석은 역시 배찌.
아니, 다오.
아이고, 전혀 다오스럽지 않아. 왜 이렇게 당당하고 멋진 거야? 로드마니가 너희들을 혼내주러 오는 중이란 말 못 들었어?
응, 응, 응. 나에겐 로드마니를 제압할 최신의 무기가 있으니까.
로드마니 제압 최신 무기?
에띠, 모스! 응?
아, 이것들은 뭐냐?
에띠의 연속식 스피드 버블탄 발생기와 모스의 초용량 거대 버블탄 발생기, 두 개 모두 물풍선을 만드는 최신 발명품이지.
물풍선 제조기계를 개발했다고? 대단해! 그게 사실이라면 다오 역시 대장감이 되는 거야.
아이들을 혼내줄 테야!
어?
배찌 믿고 까부는 철부지 어린 것들!
어?
흥, 나의 희생양 로드마니와 그의 부하들이 오는 중이군. 어서 와라, 로드마니! 달려, 달려!
다오의 새로운 모습이다. 배찌의 돌출 행동에 불안해하던 나에게 다가오는 새 희망이다. 이 순간 네가 날 보호해준다면 대장 자리는 평생 보장하마.
야호! 내가 평생 대장이다!
이것 봐라.
어?
감히 무시무시 해적 로드마니를 보고도 도망치지 않는다? 배찌도 없는데. 다오, 너 뭘 믿고 까부는 거야?
넌 이걸 믿고 까부는 중이다.
뭐야, 저 멍청하게 생긴 기계는?
물풍선 제조기계죠.
뭐? 물풍선?
로드마니, 당신 이제 끝이에요.
너희들 이런 기계 없었잖아. 배찌가 여행 갔길래 혼내주려 온 건데 이건 아니지.
무시무시 해적이 뒷걸음 치는 거 좀 보세요.
하하, 겁을 잡수셨나 보네.
이 자존심이 상한다.
먼저 에띠의 연속식 스피드 버블탄 발생기. 해적질은 이제 끝장. 나는 이제 대장. 가라, 연속식 스피드 버블탄. 헤야!
응?
어?
아!
으, 실패다. 오직 물풍선 스피드에만 치중한 결과야.
그렇지, 에띠 녀석. 다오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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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번에는 모스의 초용량 거대 버블탄 발생기의 위력을 보여주겠다.
어, 엄청난 괴물이다!
겁나면 지금이라도 도망치는 게 좋을 텐데요.
아!
가라, 초용량 거대 버블탄!
아!
네?
아! 왜?
아, 아,
실패다. 물풍선 크기에만 치중한 결과야.
네가 그렇지 뭐.
뭐?
네 기계가 더 문제야.
아니야, 네 기계가 더 문제야.
두 기계의 장점만을 합친다면 위력적인 물풍선을 빠르면서도 연속적으로 쏠 수 있는 연속식 스피드 초용량 거대 버블탄을 만들 수 있게 된다. 아! 너희들에게 부탁할 게 생겼어. 둘이 힘을 합쳐 완벽한 물풍선 기계를 만드는 거야.
응, 우리는 힘을 합치지 않아.
싫어. 우리는 힘을 합치지 않아.
왜?
우리는 경쟁자니까.
경쟁자니까.
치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대장 되겠다는 생각은 이제 포기하라는 거야. 배찌만 돌아오면 기계 따윈 필요 없으니까. 아, 아이고.
다오야, 어, 다오, 귀여워. 가까이에서 오랫동안 바라볼수록 귀여운 얼굴이야. 어, 다오야, 어,
내 물풍선 기계.
다오야?
아, 내 물풍선 기계, 물풍선 기계. 어, 맞다, 부서졌다.
우는 모습 역시 귀여워. 다오가 언제부터 귀여웠던 거야? 어, 귀여운 다오야, 울지 마.
물풍선을 만들어야 배찌를 밀어내고 대장이 될 수 있는데 이젠 그게 불가능해졌단 말이야. 수련 부족으로 배찌처럼 물풍선을 만들지 못하는 나로선 기계의 힘을 빌리지 않을 수 없는데.
그깟 물풍선, 나 그거 만드는 방법 아는데?
물풍선 제조 방법을 알고 있다고?
응, 정확히 알아.
마리드, 나한테 그 비법 알려줄 수 있어? 알려줘, 부탁이야.
어, 날 매일매일 만나서 수련하면 만들 수 있어.
야호! 마리드한테 물풍선 만드는 비법만 배우면 배찌를 밀어낼 수 있다! 와후! 와후!
어, 귀여운 다오와의 사랑 너무 기대된다. 물풍선을 쏘고 싶어하는 다오의 심리를 역이용하여 난 엄청 신나게 데이트를 마구마구 즐겼다. 눈치 빠른 티진이가 날 의심하기 전까진. 어우, 하지만 귀여운 다오를 포기할 순 없어. 우린 커플이 될 거야. 다오는 이미 나에게 삼십팔 퍼센트 이상은 빠져있다고. 승산이 있어.
그렇다면 물풍선을 만들어봐!
만들 수 있다면 진작에 만들었지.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 안 되겠다. 배찌에게 카바를 씌우자. 팽 스타일로.